필 제이 둘이서만 부르니 또 색다르다. 역시 믿고 듣는 데이식스.
오.
원래 이 곡을 다 같이 부르는 건가요?
원래 이 편곡을 해서 왔습니다.
버전. 와, 역시 엔나나 여기서만 들을 수 있었던 어, 또 어쿠스틱 버전이네요.
네. 네. 아, 그 사실 저도 지금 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
네.
감사합니다.
밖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잖아요.
그쵸.
지금 딱 듣기에 진짜 너무 좋은 또 어쿠스틱 버전이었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네, 특히나 오늘 같은 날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지만
감사합니다.
네.
이 노래 듣고 어, 행복해졌으면 좋겠네요.
네.
그렇죠?
네.
네. <laughs>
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 이 달달한 느낌 그대로 저희가 청취자분들의 사연을 계속해서 한번 만나볼게요.
네.
네.
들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.
그러면 한 분씩.
신나하시면서 가운을 치시더라고요.
예. 아, 아 맞아요.
그리고 아 진짜 막 음악을 즐기고 계시구나 이런 느낌 받았어요.
아, 아 감사합니다, 진짜. 네. 키라 첫 방, 방문이셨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?
네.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. 사실 처음에 이제 그 약간 군대 같아서 <laughs> 조금 어, 거부감이 있었지만 아 너무 다들 있었지만 아 너무 다들 네.
어. 예. 예. 예.
그 네 앞에 나 보이지? 네 거야.
아!